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정말 몇 년에 한 번씩 있는 그 옷 쇼핑을 한 날이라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일단 유니클로에 다녀왔습니다. 십사 일까지, 어, 오늘이 아마 십 일인가 그런데 십사 일까지 세일을 한다고 그래서 갔었는데 정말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니클로에 다녀왔고, 여기는 유니클로를 가는 길에 있는 옷, 그 뭐라죠? 그렇게 매대 같은 데 있었던 세일했던 거기 때문에 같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 엄청 쉽지 않네요. 집에 정확한 그게 없어요. 이걸 찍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내려놓고 하나씩 하면서 보면서, 얘는 컬쉬, 컬쉬라고 돼 있네요. 오, 앵두 좋아요. 요거는, 어, 니트입니다. 음, 일단은 저는 특이한 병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종이, 종이죠. 종이. 종이를 버리지 못합니다. 음. 종이를 버리지 못하는 게 하나의 병이 있고, 그 다음에 박스, 이쁜 박스를 버리지 못하는 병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쩔 수 없다. 음. 그래서 요거는 니트입니다. 니트. 어, 요렇게 생긴 니트고요. 음. 앞부분에 C라고 써 있어요. C. 왜 C를 써놨을까? 모르겠습니다. 아, cover not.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음, 모르겠습니다. 어, 이 브랜드가 C O V E R N E T, 음, 입니다. 그래서 C를 써놨나 봐요. 하지만 C라고 할 수, 그걸 뭐 어떻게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어찌됐건 원래, 오, 원래 팔만 구천 원짜리인데 사만 구천 원에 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염주의. 이거는 절대, 음, 그, 저 뭐야, 건조기 돌리지 말라고 하셨고, 약간 제가 어깨를, 제 어깨를 대봤거든요. 엄청 커 보이죠? 제 어깨에서도 훨씬 더 오버해서 튀어나옵니다. 즉, 오버핏이라는 소리. 어, 그래서 뭐 상당히 마음에 들고, 이런 굵직굵직한 어떤 그런 박음질, 요런 거, 요런 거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요즘 애들 틱하다. 음, 뭐 그렇다고 뭐 제가 요즘 애들처럼 뭐 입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어찌됐건 이 옷이 되게, 음, 나름 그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초록색 니트가 있는데 약간 좀 싼 그 저렴한 색 녹색 있죠? 저렴한 녹색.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아 언젠가 이런 고급스러운 녹색의 옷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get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 옷 아주 마음에 들고요. 자두, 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한번 내려놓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 근본에, 어, 세일을 하는 것 중에 후리스가 있습니다. 후리스. 뭐 후리스 다 아시죠? 후리스. 저는 몸뚱이가 커져가지고 라지를 샀고요. 제가 이 후리스라는 제품이 처음 유니클로에 나왔을 때 갈색 후리스를 하나 샀던 게 있거든요. 근데 그 갈색 후리스를 지금 뭐 거의 몇 년째 입-, 입고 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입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혀 버릴 생각이 전혀 없고요. 음. 근데 이번에 조금 이렇게 어떤 요런, 요런 그 여기 안감, 이 뭐라 그러죠? 이 주머니가 들어간 안감이 조금 더 개선된 느낌이 들고요. 여기도 뭐 넣을 수 있어요. 보통 다 여기다가만 넣으시는 걸로 생각하는데 여기도 조금 넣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있고, 저는 갈색, 곰돌이색을 가지고 있는데 어, 어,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만족했습니다. 사람들이 어, 왜 이렇게 튀는 색을 했냐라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다 검정색이나 남색만 하면 너무 아저씨 같잖아요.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요번에는 약간 이런 아이보리색, 백곰색, 그러니까 저는 갈색곰도 있고 백곰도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주 뭐 보들보들하고, 요게 얼마 주고 샀지? 오, 삼만 구천구백 원 세일합니다. 이게 세일가인지 아마 만 원을 더 할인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에 샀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금번 세일 항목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거. 후리스. 후리스는 사실 뭐, 어, 그쵸. 없이, 어, 이건 무조건 필수템이죠. 필수템. 음, 필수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후리스는 꼭 이렇게 세일할 때 하나씩 장만해 주시는 거, 요거 괜찮다. 음. 그래서 요렇게, 음, 후리스 너무 이뻐요. 음, 너무 이뻐요. 까페? 까레? 어, 까레. 음, 오, 좋아요, 좋아요. 폴리에스터. 어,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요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싸게 샀어요. 그리고 음, 자, 계속 아이보리를 이렇게 어떤 그런 걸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에 골덴 바지, 와우, 골덴 바지 하나 샀습니다. 골덴 바지 하나 샀는데 아직, 아직 입어보질 못해가지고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지금 요런 어떤 그런 화이트, 어, 어, 되게 약간 느낌이 있죠. 화이트 골덴 바지고요. 음, 말단 끝단이 이렇게 돼 있고 안에는 뭐 그렇게 두껍진 않고 그냥 뭐 그냥 입을 만한, 음, 겉에가 좀 두꺼운 그런 옷이다. 음, 요런 느낌이고요. 제가 한번 일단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이게 바지는 입어봐야 되거든요, 사실. 근데 그 못 입어보게 하는 것도 있고, 사실 뭐, 뭐 바쁘게 사는데 또 이렇게 입어볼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음. 오, 와우, 아주 그냥 딱 맞습니다. 요즘 제가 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이게, 이게 그 유니클로의 옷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스판 재질이라는 거예요. 스판 재질. 스판이 아닌 것들이 거의 없다. 음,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이 이 유니클로 옷을 입을 때 상당히 괜찮다. 음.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맞아 입어봤는데 어, 여기 지금 라지. 어, 저는 다 라지가 맞나 봅니다. 하, 좀 많이 살쪘네요. 옛날엔 다 미디움이 맞았었는데. 아무튼 일단은 이 골덴 바지, 어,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고 색깔도, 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어떤 그런, 어, 느낌. 음, 그리고 기장도 이렇게 막 엄청 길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딱 이렇게 딱 요 정도 기장에서, 어, 딱 이렇게 복숭아뼈까지 딱 떨어진다. 겨울이라고 막 다 덮고 다니면 좀 너무, 음, 거시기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라인업이었고, 음, 이 골덴 바지도 기장도 줄이지 않아도 되는, 음, 아주 괜찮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골덴 바지 또한, 어, 잘 샀다. 아, 요거도 얼마였냐? 사만 구천구백 원. 아, 얘가 참 오늘 산 것 중에 얘만 그 세일하지 않는 품목이었어요. 어, 세일하지 않는 품목인데 왜 샀냐? 아, 골덴 바지가 하나 꼭 있었으면 하는데 이 골덴 바지를 언제 사겠냐 또. 그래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좀 큰 맘 먹고 산, 음. 요것, 아, 요것도 이제 세일을 해서 삼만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Extra Fine Merino Wool. 이거는 드라이 해야 되는 옷이에요. 아, 이거 참 비싼 옷이라서 안 살라고 했는데, 아, 이거는 이제 외부 활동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매일매일 입는 용이 아니라 외부 활동용으로 좀 고급스럽게, 아까 그 저 골덴 바지, 음. 골덴 바지랑 이렇게 맞춰서 입을 수도 있고, 음. 그다음에 또 다른 것도 맞춰 입을 수 있는데, 이 목폴라, 요, 아우, 이거 고급스러워요. 이게 좀 쪼이는 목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이제 눌러주는 어떤 그런 목이라서 이렇게 딱 접으면 어, 상당히 고급스럽죠. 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 상당히 보들보들합니다. 어, 고급스러운 소재다, 이런 게 명확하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끝단, 음, 끝단에 대한 마감도 상당히 타이트하다. 음, 아주 괜찮고, 팔도 이렇게 이렇게 어, 상당히 고급스러운 좀 뭔가 어, 돈 좀 주고 샀네 어, 라는 정도의 어떤 그런 외부 음, 용 이런 옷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목폴라를 좋아해요. 제가 약해가지고. 그래서 얘도, 얘도 만 원인가 할인해서 아마 삼만 구천구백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그래서 괜찮다. 음, 괜찮다. 좀 잘 샀다. 어, 요거, 요거, 요런 거 이제 남자들, 중년 남성이 그래도 어디 나갈 때 너무 후질그레하게 나가면 조금 없어 보여요. 음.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죠? 그 뭐라 그러더라? 그 때와 시간에 맞춰서 옷을 입는다. 어, 요런 거, 요런 거 되게 중요해요. Time and 뭐 로케이션 뭐 요런 거죠. 음. 그런 느낌인데 이런 거 이제 필요해서 하나 샀습니다. 세일을 하기 때문이죠. 음. 그리고 이건 한번 동시에 설명, 동시에 이거를 소개를 좀 드려야 되는데 요겁니다. 요거. 음. 오, 이만 구천구백 원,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인데 보세요. 이게 안감이 엄청 따뜻한 안감이에요. 어, 안감이 엄청 따뜻한 안감이고, 그 다음에 일단 뭐 기본적으로 옷의 어떤 그런 방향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음, 이런 팔도 이렇게 좀 따뜻하게 이렇게 돼 있고, 상당히 따뜻한지 지금 그냥, 그냥 만지는데도 따뜻해요. 음, 그 정도로 따뜻하다. 음. 이게 상당히 그 이 뭐랄까요, 이 이거를 좀 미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유니클로에서 이거를 좀 미는 라인업인 것 같은데, 어, 상당히 따뜻한 겨울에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다. 그래서 삼만 원에 팝니다. 이만 구천구백 원. 근데 이거 이제 원래 뭐 삼만 얼마였을 것 같은데 할인해서 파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약간 지금 이렇게 보면 약간 그 블랙 같이 보이시겠지만 약간 차콜 그레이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중간중간에 살짝 살짝 그레이가 좀 들어가 있고, 이 목 부분이 사실 되게 매력 포인트인데, 이게 폴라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목을 감싸주면 되게 여기 허전할 수 있는데 얘가 하나가 덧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남자들 이렇게 그 목 주변에 그 이 근육이 없으신 분들 되게 목이 허전해질 수 있는데 요런 거 하나가 딱 받쳐주면 어, 상당히 괜찮다. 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똑같은 라인업, 똑같은 라인업에 약간 이거는 버건디입니다. 버건디. 버건디는 사실 되게 남자에게 중요한 색상이에요. 왜냐면 이 버건디가 어디에 잘 맞냐면 남색에 잘 맞아요. 남색 바지에. 음, 제가 조금 이따 소-, 소개시켜 드릴 텐데 남색 바지 잠깐 보여드리면, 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 상당히 고급스럽게 라인 나오죠. 어, 요 색깔이 이게 왜, 왜 이게 고급스럽냐라고 계속 물어보시면, 이 보통 남자들의 이 그 남 바지, 그러니까 정장 바지가 남색 계열이 되게 많아요. 블랙 계열도 많지만 블랙, 완전 생블랙을 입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곤색 이런 걸 많이 입는데, 이 버건디와 이 남색은 이 자체 여기 위에다 뭐 하나만 걸쳐도 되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다른 거 뭐 아까 후리스를 걸쳐도 되는 이런 아주 캐주얼하면서도 상당히 보퍼가 있는 그런 색이기 때문에 그래서 버건디를 선택을 했고요. 이 버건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버건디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라인이에요. 음, 이거 보시면 요 끝단, 요 끝단, 요 끝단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약간 열려 있어요. 여기가 약간 열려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이 팔도 이게 이렇게 좀 이렇게 도톰하게, 이게 좀 도톰해요. 지금 요 두께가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도톰하니 괜찮다. 음, 그러고 음, 뭐 이게 품도 좀 괜찮고요. 음. 이게 또 품이 너무 또 딱 달라붙으면 이거 좀 그래요. 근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원래 건조기를 돌려보려고 했었는데 그냥 막 입으려고. 근데 모르겠습니다. 소프트 니트 후리스라고 써 있는데 이거를 막 그 건조기를 돌려서 입을 수 있는 옷인지 아닌지가 조금 의문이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라인업, 음. 이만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이네요. 육만 원. 와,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건조기만 잘 안 타면, 음, 한 삼 년, 사 년도 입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일 년에 감가 만 원씩, 음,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옷을 샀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보통 여성분들은 그, 아, 내가 진짜 집에 옷장에 옷은 많지만 내가 지금 입을 옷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진짜 지금 집에 옷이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바지가 다 삭아서 찢어졌고, 어, 그리고 그다음에 윗도리 같은 경우는 이게 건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건조기가 점점 점점 옷들을 줄여가지고 이제는 다 쫄티가 돼버려서 어, 더 이상 이제 입을, 입을 수 있는 옷이 없어서 그래서 긴급하게 옷을 좀 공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곤색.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곤색입니다. 곤색. 요거는 팔십이가 삼십이 허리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한번 보죠. 이것도 한번 그 입어봐야 돼요. 음. 근데 기장이 조금 아까보다는 좀 길어 보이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곤색 바지, 남자에게 곤색 바지라는 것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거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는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내가 어딜 가도 뭘 해도 필요한 바지죠. 음.
오, 딱 좋아요. 와우. 이야, 진짜 옷 잘 만든다. 음. 딱 좋고요. 기장도 어, 그 뭐랄까, 기장도 딱 그 정장, 그러니까 구두에 어울릴 만한 어떤 그 정도, 그 정도의 기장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상당히 그 라인도 좋아요. 라인이 탁 떨어지는 그런 라인. 그러니까 요즘에 남자들이 옷을 입을 때 옛날처럼 뭐 펑, 펑퍼짐하게 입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 지금 보니까, 그리고 약간 이제 아까 이 기능성 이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 어, 히트텍이래요. 히트텍. 어, 히트텍. 히트텍이라고 합니다. 즉, 얘는 상당히 따뜻한 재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안에가 어, 뭔가 달라요. 뭔가 좀 다르고 조금 음, 얇으면서도 두꺼운 것 같으면서도 이중적인 어떤 그런 느낌도 들고, 이 면 자체가 조금 실들이 좀 두껍습니다. 두껍고, 배도 이렇게 요걸로 한번 채워주고 이렇게 하-, 닫을 수 있도록 해놨고요. 또 심지어 요거 안에도 이렇게 와, 삼중으로 잠기게 해놨는데 누가 뭐 바지를 벗기나? 어, 이렇게 삼중까지 장치를 해놨어요. 어, 좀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얘도, 아, 얘가 원래 오만 구천구백 원이라고 써있지만 실제로 삼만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어요. 아, 사실 할인을 많이 받아서 산 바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 할인이 많이 된다. 음, 영수증 한번 봐야겠네요. 영수증, 영수증, 재킷, 프라이스. 어허, 어허. 히트텍 스마트 팬츠 사만 구천구백 원. 아, 오만 구천구백 원이야? 사만 구천구백 원. 괜찮다. 음, 음. 보통 남자 바지 뭐 오만 원, 사만 원 뭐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이 제가 지금 그 바-, 입고 있는 그 유니클로 여름용 바지가 있거든요. 하나. 어우, 근데 두께감이 상당하네요. 어, 진짜 한겨울에 입어도 되겠어요. 두께감이 상당하고, 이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데도 상당한 두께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그 유니클로의 정장 바지, 그러니까 이게 정장 바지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약간 그 뭐랄까요, 이런, 그러니까 바지만 따로 입을 수 있는 라인업이죠. 음, 제가 정장을 산 게 아니라 이 바지만 따로 샀잖아요. 여기에다가 얘를 받쳐 입어도 어, 괜찮죠. 색깔 괜찮고. 그 다음에 얘를 받쳐 입어도 어, 괜찮죠. 상당히 괜찮죠. 그렇죠. 오, 좋아요. 음. 그리고 여기다가, 아이고, 풀렸네. 다시. 이게 어떻게 뭘 받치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오, 요렇게 맞춰도 뭐 나쁘지 않다. 어, 근데 약간 이거는 무슨 저기 뭐야 그 약간 저기 저기 애플 창립자이신 그분의 스타일의 느낌이 나는데 뭐 그건 약간 달라요. 어, 근데 약간 요거는 조금 그렇다. 음. 그리고 아까 이 녹색 샀었죠, 녹색. 오, 요것도 괜찮다. 어, 요것도 괜찮다. 음, 요렇게 요렇게 맞출 수 있는 라인업이다. 어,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두껍고 겨울에 뭐 거의 얘만 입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거 말고 약간 그레이 색깔의 바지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두 개를 중점적으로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오늘 거금 썼고요. 거금 썼고 일단은 다 해서 한 대충 한 이십 몇만 원 후반대니까 한 그냥 대충 삼십만 원 썼다고 치고, 그러면은 어 삼 년이면 일 년에 십만 원 정도 되네요. 일 년에 십만 원. 음, 음, 일 년에 십만 원. 그럼 뭐 겨울은 한 사 개월이라고 치면, 어, 대충, 어, 그래. 뭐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입으면은 감가, 충분히 감가에 다 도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의, 음, 옷. 어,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요, 요 느낌이 상당히 좀 고급스러워서, 음, 요렇게 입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